그냥 먹어도 맛있는 양배추 어떻게 드세요? 건강에도 좋고 칼로리 걱정도 없고 봄에도 겨울에도 일 년 내내 맛있는 양배추로 만드는 일곱 가지 요리, 어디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 저는 꼭 밀가루나 계란으로 부쳐야만 할까요? 쓱쓱쓱쓱 썰어서 전분가루 넣고 지글지글 구워내면 그만인 양배추전도 좋죠. 양배추 한 컵에 전분가루 한 큰술 정도만 넣어서 젓가락으로 섞어주는 거예요. 소금 간만 살짝 하고는 팬에 수북하게 넣어서 뚜껑을 닫아 익힌 후에 으라차 뒤집어주면 쫀득하고 아삭하고 달큰하고 부드러운 양배추전이 되는 거죠. 양배추도 좋아하고 두부도 좋아하는 분 계신가요? 제가 좋아해요. 좋아하는 양배추에 좋아하는 두부를 넣은 볶음밥, 당연히 맛있겠죠? 먼저 아미노간장 일과 이분의 일 큰술, 메이플 시럽 반 큰술, 땅콩버터 한 큰술, 다진 마늘 두 알, 고추장 일 작은술 정도 넣어서 섞어둬요. 팬 한쪽에 깍둑 썬 두부를 넣어 굽고 한쪽에서는 양배추와 채소들을 넣어 볶는 거예요. 원팬 볶음밥이라고 해야 할까요? 구운 두부에 소스를 넣어 볶고 양배추와 밥을 볶고는 소스를 넣어서 함께 섞는 거예요. 썬 파와 땅콩을 다져서 올리면 더 맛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쯤은 볶음밥을 만들어 드신다면 잊지 말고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틀림없이 좋아하실 거예요. 햇살이 너무 좋은 날 간단한 도시락으로도 너무 좋은 양배추 밥 샐러드예요. 밥과 잘 어울리는 참기름 간장 드레싱을 먼저 만들어요. 올리브 오일 세 큰술, 레몬즙 네 큰술, 간장 두 큰술, 참기름 두 큰술, 메이플 시럽 두 큰술, 소금을 살짝 넣어서 드레싱을 넉넉하게 만들어두는 거예요.
양배추 휘리릭 썰고는 색깔 채소들 썰어 넣고 참기름 간장 드레싱을 넣어서 섞어주는 거예요. 다진 파와 통깨를 넣고는 바스마티 라임밥 mason jar 백에 담고 색깔 채소들과 양배추를 듬뿍 담아서 간단하게 만드는 양배추 샐러드밥. 신나게 달려서 도착한 호숫가에 앉아서 양배추 샐러드밥 한 입 먹고 호숫바람 한 입 먹고 간장과 참기름 드레싱으로 무친 가벼운 양배추 밥 샐러드. 간단한 한 끼로 참 좋아요. 겨울이면 생각나는 그런 음식 있잖아요. 뜨거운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찜기 안에 뽀얗게 들어있는 찐만두는 어떠세요? 양배추는 소금 간 후추 톡톡 넣어서 볶아두고요. 녹두당면과 쫄깃한 면두부를 간장과 마늘, 메이플 시럽을 살짝 넣어 유부 조리듯 볶은 후에 양배추와 섞어요. 으깬 두부와 부추까지 넣고 후추 살짝, 참기름 살짝 넣고 잘 섞어서 만드는 가벼운 만두소. 어릴 때 시장 길목에 있던 만두집에 커다란 찜소 뚜껑이 슉 열리는 걸 보면 저도 모르게 침이 꼴깍 넘어갔었더랬죠. 찜기에 찌고는 찬바람 한번 쏘여서 쫀쫀하게 만들어 레몬 간장에 톡톡 찍어 먹는 거예요. 양배추의 달큰한 감칠맛이 전부인 가벼운 만두지만 이상하게 자꾸만 손이 가는 만두랍니다. 양배추가 하얀색만 있는 건 아니죠. 보라색 양배추로 만드는 샐러드는 어떠세요? 식물성 마요네즈 한 컵에 레몬즙 한 큰술,
메이플 시럽 한 큰술,
소금 반 작은술을 넣어서 골고루 맛을 보면서 잘 섞어 마요네즈 드레싱을 만드는 거예요. 보라색 양배추와 양배추, 채썬 당근에 마요네즈 드레싱, 후추 휘릭휘릭 갈아 넣고 잘 섞어주면 끝이랍니다. 여기에 아몬드 한 줌, 햄프씨 살짝 넣어주면 더 좋죠. 뽀얀 마요네즈 드레싱에 아삭한 보라 양배추라니 고소하고 맛있는데 면역력도 뿜뿜 높아지겠죠?
달큰한 양배추 속이 가득 들어있는 양배추 굽빵. 너무 맛있죠? 만두피 반죽은 한쪽에 두고 양배추 잘게 썰어 넣고 당근과 녹두당면, 파를 넣고 간장과 소금으로 볶아주고 참기름과 후추로 마무리해서 달큰한 양배추 속을 만들어요. 밀대로 밀고 돌려서 밀고 밀고 밀어서 만든 만두피에 달큰한 양배추 속을 소복하게 담고는 조물조물 접어서 말아 바닥 부분 먼저 익히고 뒤집은 후에 물을 붓고 뚜껑을 닫아서 굽듯이 익히는 거예요. 팬에 구우니까 굽빵. 꽃처럼 예뻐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레몬즙 살짝, 소금 살짝 뿌린 과일과 함께 도시락으로 만들어도 좋죠. 양배추의 미니어처, 방울양배추 요리도 하나 해볼까요? 반으로 자른 방울양배추와 통마늘을 팬에 올리고 오일과 소금을 뿌려서 섞어준 후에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굽는 거예요. 구운 마늘 다섯 개와 피스타치오 반 컵, 말린 크랜베리 반 컵, 올리브 오일 두 큰술, 파슬리 세 줄기 정도, 소금 일 작은술을 넣고 입자 있게 갈아서 바삭바삭하게 구운 방울 양배추와 골고루 묻혀내면 푸릇푸릇한 색이 참 근사한 방울 양배추 오븐구이가 된답니다. 이럴 땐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척척 맞는 친구들과 가까이 살면 좋을 텐데요. 간단한 홈파티 요리로 내놓아도 좋은 고소하고 달달한 방울양배추 요리랍니다. 빵, 전, 샐러드, 만두, 볶음밥, 오븐구이. 어떤 요리와도 잘 어울리는 양배추처럼 저도 누구와도 잘 어울리는 담백하고 편안한 사람, 은근히 달달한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양배추 요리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일곱 가지 양배추 요리 레시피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홈페이지에 오셔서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주간 레시피로 보내드릴게요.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세요.